2023년 2월 7일 민수기 11장에서 15장을 정독했습니다. 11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기를 달라고 하나님께서 들으시는데 원망을 합니다. 이집트에서 먹었던 음식들을 기억하면서 오히려 그곳에 있는 게 나을 뻔하였다고 하면서 주님을 원망하며 고기를 요구합니다. 그리고 14장에는 가나안 땅 정탐을 마친 12명의 보고를 들을 때에 10명이 부정적인 보고를 했을 때 그 보고를 듣고 또다시 모세와 아론을 향해서 원망을 합니다. 주님께서는 이 불평과 원망이 주님을 멸시하는 것이라 말씀하셨고 주님의 귀에 들린 대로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행하시겠다고 말씀하시고 결국 이들은 광야에서 죽게 됩니다. 주님, 어떤 상황들이 발생하면 그 상황들에 대해서 불평이 늘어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. 내 자아가 이끄는 대로 그 상황을 판단하고 불평도 하고 원망도 하는 저의 모습을 또다시 발견합니다. 주님, 그 상황을 보고 사람에게 불평하고 원망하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을 모두 바라보시고 알고 계시는 주님을 기억하고 주님 앞에 그 상황을 아뢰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. 그리고 그렇게 행하겠습니다. 주님, 모든 상황을 아시고 보시는 주님, 그 주님을 더욱 의지하며 오늘도 나아갑니다. 오늘의 삶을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는 주님, 감사합니다. 더욱 주님을 의지하겠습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